오늘은 뭐랑 먹고 반갑습니다. 맥주 묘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맥주는 바로바로 먼저 이 메리야스로 유명한 BYC와 Korean Brewers Collective라는 오비맥주 산하의 수제맥주 협업 전문 브랜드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이 순백의 메리야스로 유명한 BYC는 백양 코퍼레이션입니다. Korean Brewers Collective는 그냥 오비맥주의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그러면 대기업에서 수제 맥주가 나올 수 있습니까? 자, 나 개인적으로 샘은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해. 이 제주 맥주가 크래프트 맥주 시장에 대한 인식을 대중성을 올려놨어. 그런데 거기에 돈 되는 거 보고 나서 빅 플레이어들이 크래프트 맥주 만들면은 끝이야. 대기업에서 크래프트 맥주를 만들어가지고 팔아. 그래가지고 이제 크래프트 시장에서 야, 저거는 크래프트 맥주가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뭐 규범, 내규 따위가 있습니까? 대기업이 만들었다고 해서 뭐 장인 정신이 없고 그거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찌어찌 통상적인 개념으로 그 크래프트 맥주가 아니라는 걸 밝혀냈어. 크래프트 맥주보다 맛있는 크래프트 스타일 맥주가 나왔어. 그럼 어쩔 건데? 기업의 자금 또는 규모에 따라서 뭐 크래프트 정신이 부족하다, 흔히 말하는 수제 맥주가 아니다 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오히려 제 나름대로의 장점이라고 말한다면은 이 크래프트 시장이 성장성이 뚜렷한 시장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허나 예를 들자고 하면은 항공산업처럼 성장성이 뚜렷한 상태로 고리타분해져서 그들만의 리그가 돼버린 이 시장을 대중들에게 한껏 가까이 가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기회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크래프트 정신을 잃지 않는다면 말이야. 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묘시, 야. 앞부분은 백양의 초창기 로고와 초창기 폰트를 그대로 사용했군요. 저는 오히려 뒷부분이 마음에 들어요. 나이브한 드로잉과 그리고 나긋한 글씨체. 비엔나 라거가 정말 맞다면 비엔나 라거 특성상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어느 정도 아늑한 분위기가 있어요. 이 캔 뒷부분의 이 아늑한 모습과 생각보다 협치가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메리야스의 흰색과 양털같이 부드러운 거품을 유기적으로 묶었다는 이런 개소리는 갖다 치우고 지금 퇴근하고 오후 11시에 바로 찍고 있는 겁니다. 아빠의 마음으로 이 메리야스를 입고 Let's go! 어두운 구릿빛에 억지스럽지만은 양털처럼 부드러운 거품. 이거는 인정! 야, 이 색깔에 이리 투명하나. 묘시 파워!
양털같이 부드러운 거품은 진짜 억지로 끼워넣은 듯한 느낌은 있지만은 거품의 텍스처는 또 인정을 합니다. 이 아이는 꽤나 malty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malty한 편은 아니에요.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all malt beer인 클라우드를 구별할 때 이용하는 몰트의 날카로움이 있습니다. 확실히 맥주 자체로는 나쁜 맥주가 아닙니다. 하지만은 비엔나라거라고 했잖아. 비엔나라거 특유의 묵직함 또는 아늑함에는 절대 따라가지 못하는 체급입니다. 그래서 비엔나라거가 뭐냐? 비엔나 소세지에서 비엔나죠. 그 비엔나는 오스트리아의 빈, 그 빈의 영어식 발음이 비엔나. 그래서 우리는 비엔나라고 부르죠. 이 비엔나라거를 amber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 색이 amber색, 붉은색이 특징입니다. 그 색이 어떻게 나오느냐? 몰트를 태우지 않는 수준으로 잘 볶아서 그 맥아스러움을 극도로 끌어올리는 거야. 그 맥아스러움에서 고소함, 비스킷스러움, 볶았기 때문에 roasted함까지, 조금 더 볶아서 smoky함까지도 입힐 수 있지만은 탄맛까지는 안 되는 그 안에서만 놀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마트에서 이따금 볼 수 있는 사무엘 아담스의 보스턴 라거 또한 비엔나 라거고요. 비엔나 라거인데 조금 미국식이기 때문에 홉의 flavor가 미국식으로 조금 살아있다. citrus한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비엔나 라거스러움은 중간에 가지고 있고요. 유명하고 다른 느낌으로 브루클린 라거가 있습니다. 허브스럽고 차분한 느낌으로, 거기다가 똑같이 비엔나 라거 특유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편의점에서 뽑자고 하면은 흥청망청이라고 하는 맥주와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제주 맥주와 생활 맥주의 콜라보한 레드라거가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각자의 나라에 맞게 이 비엔나 라거도 재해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 중간에서 무게가 있고 꽃이다, 그 느낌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이 녀석은 그냥 all malt pale 라거급이라고 생각합니다. 퇴근하고 하니까 맛이 있습니다. 묘시 파워! 정말 묵직한 느낌이 있는 듯 없다. 편의점이라서 그렇지. 아니야. 말했잖아. 이 아이는 진짜 묵직하다고. 편의점에서 인정하는 비엔나라거라고 이거는. 네, 딱 보여줄게 이걸. 엄청 pale하지 이거는. 투명해. 얘는 좀 탁하죠? 하다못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야 비엔나라고 하지. 이 색깔을 위해서 이 맥아를 구운 느낌이 확실하게 있어. 굉장히 roasted하고 아늑하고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잠깐만 나와줘.
깔끔한 느낌으로, 깔끔한 마이크로 깔끔하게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양 맥주에 대한 기사를 보면은 윤정훈 이사님의 실명이 많이 거론됩니다. 이 맥주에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 핸들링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사실 윤 이사님은 한국 brewer의 역사이고 그리고 산 증인입니다. 그분이 백양이라는 이 브랜딩과 비엔나 라거라는 이 카테고리와 유기점을 찾으려고 하는 핸들링에는 제발 관여가 안 됐었으면. 비엔나 라거라고 하기에는 무게가 부족하다. 하지만은 그 비엔나 라거라는 거를 제끼고 나면은 너무나 깔끔한 맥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KBC가 노르디스크 다음으로 낸 맥주로서 출품한 맥주로서는 초입세입니다. 그래도 곰표 말표까지는 인정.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크래프트 정신을 흐린 맥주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조금 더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좀 다른 유튜버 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직까지는 말을 좀 아껴보고 이들의 행보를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